안녕하세요. 여미오미는 어떻게 운영돼요?
네, 여미오미는 순수 농민들이 모여서 만드는 로컬 푸드인데요. 농촌이잖아요. 그러나 좀 넓은 면적에서 1차 생산한 걸 이렇게 판매하고, 그 다음에 저 뒤에 가공 공장에서 2차 가공을 하고, 그 다음에 체험센터에서 어린이는 물론이고 독거노인이나 대학생들에게 체험, 학습, 그리고 관광 마케팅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융복합 로컬 푸드예요.
그러면 가격대는 시중하고 좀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가격은 아무래도요, 여기가 직거래이거든요. 그 농민들이 물건 갖다 놓고 판매되면 농민들에게 다 드리고 여기는 13%만 떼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아무래도 싸죠. 그래서 여기서 직접 만들고 있는 두부라든가 찹쌀떡, 그 다음에 저 딸기라든지 사과 이런 게 굉장히 인기가 있고요. 저기 서해대교 건너에서도 딸기 사러 여기까지 와요. 오는 이유가 당도도 높지만 가격이 상당히 다른 데보다 저렴해요.
그러면은 참여 농가가 얼마나 돼요?
예. 지금 현재는 90가구가 넘고요. 그 다음에 가공하는 업체까지 합치면은 약 한 120여 개 업체, 농민과 가공업체가 같이 이렇게 참여하고 있고요. 전체 회원은 약 한 250명 정도 됩니다.
많네요. 그러면 대부분이 상품들이 그러면 사계절 내내 농가에서 가지고 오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주로 이제 겨울에는 아무래도 이제 온상에서 그 생산한 제품들이 나오고, 이 사계절 정말 농산물이 골고루 여기에 입점되고 있고, 특히 우리 서산이 자랑하는 그 서산 명인들 그런 가공 상품들이 여기서 판매되고 있는데, 아시는 대로 4월 달에는 여미리가 그 수선화 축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잖아요. 주말에는 10,000명 이상이 와요.
어,
그분들이 여기에서 우리 서산의 특산품이라든가 서산의 농산물을 사가고 있어요.
아, 그럼 매월에 매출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밝혀주실 수 있나요? <laughs>
연 매출이 지금 한 올해 예상으로 한 5억 정도, 작년 매출이 한 4억 3천 이렇게 됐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12로 나눠보면 평균이 나오겠죠.
네.
그 정도.
그러면은 관광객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뭐 혹시 좋은 점 아니면은 어떻다고 주로 평가를 하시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재구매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여기에 이제 소위 말하면 진성 고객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아주 정말 시골스러운, 예를 들면 짠지라든지 무슨 뭐 장아찌 뭐 이런 것들도 그 여기서 사가고 난 다음에 꼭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 이 왕손 마을이잖아요, 여미리가.
아,
이 왕손들이 해왔던 그런 그 찹쌀떡, 그 다음에 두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기 있게 판매되고 있어요.
네. 예. 예. 서산시에서는 혹시 뭐 지원되는 거가 있나요?
예. 네, 시에서 많이 지원하고 있어요. 특히 이번에 그 전국에 마을기업 3년을 끝낸 그런 업체들끼리 전국에서 이제 competition을 했는데, 우리 온산 하우스달래 협동조합이 5개 뽑는데 선정이 됐거든요.
네.
그럴 때 우리 서산시에서 아주 적극 협조해 주시고 많은 정보도 주시고 그렇게 해서 이번에 됐다고 생각합니다.
아유, 그러면 앞으로 바람이 있다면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네. 네. 네, 앞으로는 지금 먼저 얘기한 대로 1, 2, 3차 융복합을 더 전문화하고 더 차별화하고 또 농민들에게 이제는 과거와 같이 1차 생산만 하는 거를 지나서 이제 마을 기업들을 좀 우리 여기 여미오미가 만들었듯이 우리 농민들도 마을 기업을 만들어서 각각이 그 가공 상품도 만들고 마을 전체가 정말 체험 마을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 서산에 이런 각 그 읍면의 작은 마을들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자랑하는 그런 농촌 체험 마을로 발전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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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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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적극적으로 역할을 하겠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발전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